그래도 YTN 민영화 같은 경우는 대단히 중요한 결정이고 또 어떤 오래된 역사를 가진 방송사의 어떤 지배구조를 민영화로 바꾸는 문제인데 그런 부분을 2인으로 처리하는 것 자체가 다시금 경솔하고 성급하기 때문에 좀 더 갖춘다 했어야 된다는 반론이 더
네. 어떤 말씀인지 알겠어요. 예. YTN 매각 결정 같은 경우는 물론 중요한 결정이죠. 근데 방통위에 중요하지 않은 결정이 뭐가 있습니까? 그럼 예를 들어 TV조선 뭐 저번에 있었던 문제됐었던 재승인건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다 중요한 결정이죠. 중단 없는 행정을 이어가기 위해서 방통위법이 그렇게 2인 이상으로도 개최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된 것이고, 법이 그렇게 설계가 돼 있다면 법 범위 내에서 우리가 그거는 법대로 하는 것이죠.
미디어오늘.
민주당에서 방통위원회, 방송통신위원회의 의사정족수를 지금 2인인 맞는데도 그것이 아니라고 현재 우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YTN 매각 결정이 방통위에서 정상적으로 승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매각 결정을 문제 삼아서 방통위원장을 탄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도는 방송통신을 민주당의 입맛대로 장악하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법리적으로나 또 현재 상황으로나 또 민주당이 발의한 법안에 보더라도 2인 이상만 있으면 위원장과 부위원장 체제로 YTN 매각 승인 결정을 한 것은 타당하고 법리상 합법적이라고 할 것입니다. 네. 그래서 뭐 질문 몇 가지만 받고 끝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미디어오늘의 조현호 기자입니다.
네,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법적으로 물론 이제 아까 2인에 대해서 이제 현실적으로 이렇게 가능하다는 이 표현을 가지고 지금 여야가 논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본질은 2인 이상, 2인만으로 그렇게 결정을 하는 게 방통위원회 위원회 체제 설립의 어떤 정신이나 이런 거를 이제 반하는 결정으로 계속 소수, 극소수의 이제 정권의 어떻게 보면 그 의사를 반영한 그런 결정을 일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4인이 필요하지 않느냐라는 법안을 낸 것이고 또 그 이전의 것은 위법하다는 어떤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가 좀 반응 설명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럼 제가 좀 설명드릴까요? 예.
네.
방통위법에 보시면은 저희가 방통위원이 5인 체제로 돼 있습니다. 근데 항상 방통위법은 집권 여당이 3명, 또 야당이 2명을 추천하는 구조거든요. 그렇게 한 이유는 서로 의견이 극명하게 대립될 수 있기 때문에 짝수로 한다든지 2대2, 3대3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떤 결정도 내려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첨예하게 부딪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대통령이 방통위원을 임명하도록 함으로써 3명, 여당이 3명의 다수 우위를 점하게 하고 방통위도 정부 부처니까요. 그리고 나머지 2명이 야당 의원으로서 반대 목소리를 내므로써 서로 합의도 하고 이견이 있을 때는 서로 토의도 하라는 취지거든요. 근데 지금 민주당은 현재 국회 추천 절차에 대해서 협조를 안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3명을 사실 추천하면 5명이 당연히 성립합니다. 근데 왜 추천 안 하냐면 현재 이 3명을 추천하게 되면 어차피 3대2 구도가 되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여당이 생각하는 결정대로, 그러니까 정부가 생각하는 결정대로 방통위가 결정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정무적인 판단으로 혹은 정략적인 판단으로 이걸 추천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하셨던 대로 만약에 그 말씀하셨던 대로 4인 이상 체제가 되면은 지금 국민의힘이 야당이 되더라도 언제든지 국회 추천권 행사 안 하고 위원을 철회해 놓으면 아예 방통위가 열리지 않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된다고 봤을 때 방통위가 마비되는 상황인데 방송통신위원회의 그 중요성에 비추어 봤을 때 그게 과연 바람직하냐, 그런 점을 생각해 볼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좀 반론, 야당 측에서 반론을 하면 예전에 이제 최민희 지금 의원이 됐지만 최민희 의원에 대해서는 장기간 오히려 대통령께서 임명을 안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 국회에서 이미 통과됐는데도 불구하고 임명을 안 해서 결국 본인이 그걸 스스로 자진 사퇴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그런 거에 대한 설명과 지금 또 야당이 왜 임명을 안 하냐는 설명은 되게 모순된 얘기 아닌가요?
네, 네. 근데 그 설명은 이미 그 정부나 여당에서도 여러 번 했었고요. 당시 최민희 의원이 이해충돌, 제가 사안을 정확히 기억 못하면 이해충돌 문제가 있어서 아마 법제처에서도 그거를 유권 해석하고 검토를 하는 중이었고, 검토를 하는 중에 어차피 방통위원회 자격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그 기간이 길어졌던 것이지, 그것 때문에 안 됐다고 할 수는 없고, 지금이라도 만약에 국힘당 국회 추천으로 3인을 채워주신다면은 국힘당은 적극 협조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지금 국회 추천목 3명은 아시다시피 1명의 국힘당 의원과 2명의 그 야당 몫의 위원으로 구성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다고 본다 그러면 두 분만 더 추천해 주시면 즉시 5인 체제를 해서 방통위를 정상 가동해야 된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2인으로 결정한 것은 아무리 이제 물론 다수결의 원칙이나 이렇다 하더라도 충분한 논의를 하는 데 있어서 그런 걸 저해했고 그런 일방적으로 이렇게 결정한 것은 잘못 아니냐라는 이런 문제 제기는 할 수 있는 거고 그렇게 안 되는데 위원회를 뭐하러 하냐는 반론이 있지 않습니까?
네, 요 정도로. <laughs> 네. 네. 아, 예. 아, 근데 그럴 수 있는데, 그럴 수 있는데 제가 요 질문 마지막으로 하나 질문하시니까 물론 그런 지적도 할 수 있습니다. 뭐 5명 체제가 좋지 않느냐. 그럼 반대로 2인 체제는 그럼 이제 안 된다라고 그런 취지대로 2인 체제는 안 된다고 하면 야당이 마음 먹거나 혹은 어느 한 정당이 마음 먹으면은 뭐 예를 들어 위원들이 사퇴하거나 거리시가 있을 때 이게 5명이 바로바로 돌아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랬을 경우에 2인 체제는 아무런 결정을 못 한다라고 하면 방통위가 역시 마비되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건 법 취지하고는 맞지 않습니다. 법이 상정했을 때는 방통위가 마비되는 상황만큼은 최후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의사정족수, 의결정족수를 다 그렇게 설계를 해놓은 것이고 2명만으로도 가능하도록 해놓은 취지가 국회 몫이 3명이 추천이 꼭 여야 의견 때문일 수도 있지만 어떤 다른 이유로 어떤 다른 위원회 결격 사유가 생겨서 3인 추천이 지연되는 수도 있거든요. 그때 방통위의 중요 결정이 있으면 2인 체제로 아무런 결정을 할 수 없다 그러면 방통위는 그러면 그동안 아무 일도 안 해야 되느냐 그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야당에서 그런 주장은 할 수 있지만 법의 설계나 취지는 그런 것까지 고려하고 입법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YTN 민영화 같은 경우는 대단히 중요한 결정이고 어떤 오래된 역사를 가진 방송사의 어떤 지배구조를 민영화로 바꾸는 문제인데 그런 부분을 2인으로 처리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경솔하고 성급하기 때문에 좀 더 갖춘다 했어야 된다는 반론이 더 설득력이 맞잖아요.
네. 네. 어떤 말씀인지 알겠어요. 예. 예.
네.
예. 제가 이제 여기서 논쟁할 건 아니고 이 질문까지만 받고 중단하겠습니다. YTN 매각 결정 같은 경우는 물론 중요한 결정이죠. 근데 방통위에 중요하지 않은 결정이 뭐가 있습니까? 그럼 예를 들어 TV조선 뭐 저번에 있었던 문제됐었던 재승인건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다 중요한 결정이죠. YTN 매각만 중요한 결정인가? 방통위에 하는 대부분의 결정들, 위원회에서 하는 결정들은 다 언론통신사와 관련해서 방송 정책이 바뀌거나 매각이 되거나 뭐 혹은 재승인이 되거나 방송통신에 제때 승인이 되지 않으면은 아예 방송을 못할 수도 있는 모두가 중대한 사안입니다. 그래서 중단 없는 행정을 이어가기 위해서 방통위법이 그렇게 2인 이상으로도 개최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된 것이고, 법이 그렇게 설계가 돼 있다면 법 범위 내에서 우리가 그거는 법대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말씀하셨던 대로 그런 문제가 있어서 그게 부작용이 크다라고 하면 입법적으로 2인 이상은 절대 못한다, 이런 식의 규정이 필요하다는 반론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아마 한준호 의원께서 그런 취지로 발의를 하신 것 같은데, 그거야 뭐 법안 논의 과정에서 뭐 얼마든지 논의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 대신에 한 가지 명확한 것은 한준호 의원이 발의하는 과정에서 2인 이상이 합법이라고 스스로 2인 이상이 합법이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4인 이상으로 의사정수수 바꿔야 된다라고 주장했기 때문에 민주당은 2인 이상도 합법을 인정했다. 이게 저희 국민의 측, 힘 측 주장인 것이고요. 입장인 것이고 또 현행법상으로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점은 뭐 법률에 따라서 진행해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오늘 비대위 회의에서 방송 3법에 대한 그 민영화 문제에 대해서 차라리 민영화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시는지.
네, 아니 오늘 대답을 한번.